첨단 십육 비트 SuperGamBoy 탄생! 게임의 세계가 달라졌다. 신나는 입체 화면, 생생한 입체 사운드, SuperGamBoy! 삼성 SuperGamBoy! 첨단 십육 비트 SuperGamBoy 탄생! 게임의 세계가 달라졌다. 삼성 SuperGamBoy! 신나는 입체 화면, 생생한 입체 사운드, SuperGamBoy!
너 참 잘했어.
게임의 종류도 다양한 첨단 십육 비트 삼성 SuperGamBoy! 환상의 세계가 다가온다. 십육 비트 게임 삼성 SuperGamBoy. 이제 십육 비트 속에 미래가 있다. 미래의 소리가 있다.
미래 나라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꿈일까 생시일까. 십육 비트 삼성 SuperGamBoy.
게임의 마술사가 왔다. 삼성 게임기 알라딘 보이. 엄청난 화면, 엄청난 게임. 삼성 게임기의 새로운 이름 알라딘 보이. 게임의 마술을 건다.
내 이름은 알라딘 보이.
삼성 게임기 알라딘 보이.